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얘들아, 여기 보면은 얘네들은 어떤 함수 위에 있어요? y는 로그 이의 x 위에 있는 점들 두 개고요. 그쵸? 자, 여기서는요, y는 로그 어떤 거? 사 엑스 위에 있는 점이죠. 맞습니까? 어, 그럼 이렇게 설정을 한번 해볼게. 자, 보시면은, 아, 그림 이상한데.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직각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여기 A, B라고 표시해 볼 거고요. 자, 그다음 보세요. 보시면 얘는 아까 말했듯이 이분의 일 로그 이 엑스죠. 맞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로그 이 엑스보다는 절반만큼 밑에 있는 거니까 얘를 y는 로그 사의 x라 둘 거고, 우리가 보기 편하게 이렇게 다시 한번 쓰고 시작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y는 로그 이의 x로 출발하는 거고. 자, 그때 보시면 같은 x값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떻게 써요, 여러분? 이 녀석의 절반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어떻게 했어요? 똑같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랑 여기랑 똑같다 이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여기다가 이렇게 수선을 그었을 때 어, 여기 있는 점이랑 여기 있는 점에 대한 수선 긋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선의 발을 내린다고 쳤을 때 어, 그래서 항상 곡선이 어떤 점이 있으면은 수선의 발을 자꾸 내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어때 얘들아? 여기랑 여기랑 어때요? 지금 평행선이 있죠? 평행선이 있으면 뭐 생각한다 했지, 명우야? 무슨 음? 음, 닮음, 그쵸? 어, 그래서 닮음을 무조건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서 닮음도 생각을 해볼 건데요. 자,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내가 요거 한번 생각해 볼게. 여기 보시면은 요거 보이세요? 이렇게 y절편이 아까 일치한다 했고, 이렇게 나오면 어때요, 여러분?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어떠니 지금? 닮음이죠? 맞습니까? 응? 맞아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요거 이거 일직선이니까. 이해돼요? 어, 닮음이다 이거지. 그래서 항상 평행선이 나왔을 때는 항상 닮음도 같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닮음이니까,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여기 높이가 어떻게 돼? A 대 B죠. 맞습니까? 어, 그래서 어, A 대 B는 뭐랑 똑같겠어요, 얘들아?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도 닮은 비가 똑같겠죠? 맞습니까? 여기 닮으면 몇이었어, 얘들아? 여기 실제 길이가 몇이야, 얘들아? A, 로그 이에이였으니까 절반은 몇이겠니? 이분의 일의 로그 이에이. 그치? 그래서 이분의 일에다가 로그 이에이 대 여기는 몇이겠어, 얘들아? B, 로그 이비였으니까 여기 절반 길이는 몇이에요? 이분의 일에 로그 이비 이렇게 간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어, 자, 그럼 이거 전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항상 닮음 같은 경우, 아, 비례식 같은 경우에 어때요? 일 대 이면 이 대 사랑 똑같고 약분 다 가능하죠, 그쵸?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시고 계산해 볼게요. 자, b 로그 이의 a 그리고 또 어떻게 되겠어? a 로그 이의 b니까 어떻게 되겠니? 로그 이의 a b 제곱 그리고 로그 이의 b의 a 제곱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a의 b 제곱이랑 b의 a 제곱이 똑같다 이거지. 어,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하다 이거. 알겠나요? 음. 정리하시고 어. 음. <laughs> 공사하나요 저기?
저거 저거잖아요. 원필러. 선생님 저거 하실 수 있어요?
저 안 하려고요. 지조 지키려고요.
안 하는 거예요?
네?
진짜 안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자, 좀 쉬었다 하려 했는데 다니 때문에 조금 더 할게요. <laughs> 아, 아, 좀 쉬었다 할게요, 여러분.
아,
음. <laughs> 옛날에 제일 짜증났던 게 그 학원, 수학학원 다닐 때 필기 쫙 해놓고선 자, 잠깐 쉬었다 할게요 이러면은 이제 필기 다 되면 자, 시작하자. <laughs> 쉬, 쉬는 시간 동안 다 필기 하게끔 시켜놓고선 어, 필기하고 좀만 쉴게 이러면서 한 다음에 필기 다 하니까 자, 다 쉬었죠?
자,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